아, 이거 붕대 감으면 풀피 되는 거죠? 그쵸? 아, 이거 좋네. 응급처치 장비. 이럴 때 좋네. 바로 아래 일단 한 명. 어우. 어, 생각보다 괜찮은데 응급처치 장비? <laughs> 응급처치 장비는 인벤에 붕대 있어야 쓰는 건가요? 약이 있어야 돼요, 약. 그러니까 요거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가지고 있는 약을 사용하면은 구상은 그 일용 키트처럼 한 번에 치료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일용 키트를 먹으면은 풀도핑까지 됩니다. 어, 예, 잠깐, 얘 보급, 보급 먹으는데, 얘? 어, 어휴, 선생님 미안합니다. 아이고, 미안합니다. 아유, 미안합니다. 까불고 있어, 이 자식 이거. 어, 어, 잠시만. 여, 야, 여러분들. 와, 방금 봤어요? 구급키트 먹는 거? 무빙하면서 먹을 수가 있네? 달리면서 먹은 거 봤어요, 방금? 삼 초 만에 먹은 거? 일단은 저기 파밍 먼저 빨리 합시다. 예. 저기, 야, 보급이다, 보급이다. 아, 뭐 뭐라 하죠? 내 거야. 오지마. 자가제세동기 내놓으세요. 어, 어, 도망쳐. 잘 쏜다. <laughs> 잠깐. 도망쳐. 자, 하지만 저는, 예, 이런 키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 먹으면 됩니다. 어, 움직이면서 먹는 거 삭가능? 아, 개좋네. <laughs> 야, 이거 개좋네, 이거. 야, 이런 키트 먹는데 삼 초밖에 안 걸린다고? 게다가 풀도핑까지? 아, 이거 총 하나 포기하는 이유가 있구만. 어, 너무 좋네. 나이스.
No. 오, 저 북극곰 저거. 뒤질랜드? 아, 구상 빨라서 좋아. 아, 너무 좋음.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. 아, 깜짝이야. 아, 님 깜짝 놀랐음. 응, 내 거임 수고. 자, 보급 두 개. 아, 여기 하나 붙어가지고 위험할 뻔했네. 야, 일단 무섭네. 일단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잡을까? 이거 던져놓고 블루존 자기장 맞을 때 나올 거거든요? 그때 라이딩 샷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에헤, 이 선생님 진짜 심하시네, 정도가. 어, 보고 한번 더. 어, 야, 개잘 쏘네. 응, 하지만 나 구상이라는 게 있단다.
열받게 하고 있어. 열받게. 열받게 하지 마시라고요. 안, 네, 매, 시, 지? 야야야야야야. 이게 맞는다고? 아, 이거를, 아니 이거를, 아니 이거, 어, 응급처치 장비 또 나왔다. 자, 이번에는 기필코 응급처치 장비를 끼고서 제가 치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소리. Hi? 아, 겁나 머네. 아, 진짜. 차 없어요, 차? 차, 이게 잠깐, 이게 차 아니야, 이거? 폐차인 줄 알았는데 차였네. 어? 앞에 보급? 앞에 보급 내꺼? 먹을 수 있나? 아, 먹고 갔네. 아하, 어, 이 사람인가 설마? 어, 잡을까? 맞는 것 같은데, 맞는 것 같은데. 음, 구상 먹을 수 있어? <laughs> 개 좋아? 뭐야, 뭐야, 뭔데? 뭐지? 누가 쏜 거임? 음, 구상 먹을 수 있어? 지붕 올라온다, 지붕.
안, 네, 매, 시, 지? 안, 네, 매, 시, 지? 야, 뭐야, 죽었다, 쟤. 아주 좋았고요. 자, 구상 먹어줄까? 구상 먹는데 삼 초? <laughs> 아, 화염병 제대로 맞았네, 그죠? No! 지금! 인생은 타이밍이요. 저 선생님이 진짜 뒤지고 잡나? 어? 어? 감사합니다. 복수요? 예. 쟤 잡아야겠다. 쟤 잡아야겠다. 아네메세 지? 예, 수고요. <laughs> 아, 차 필요하긴 한데, 차. 님들 저거 가능? 님들 저거 가, 가, 가능할까? 저기 in circle만 하면은 어차피 금방 먹으니까. 예. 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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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 개사기 아이템 이런 키트 먹겠습니다. 풀도핑까지 되는 개사기 아이템. 아, 너무 좋고요.
빵빵거려요. 여기가 무슨 베이커리인 줄 아나. 여기가 빵빵거리게. 다섯 명? 일단 저 집 쪽에 집 쪽에 한 두 명 있는 것 같고요. 예. 그리고 야, 얘는 뭐냐? <laughs> 야, 야, 얘 뭐야? 야, 이 자식 이거 슬금슬금 들어와가지고, 야, 소름이네 진짜. 와, 얘 이거 캐치 안 했으면 나 죽었다 얘한테. 저기 하나 뛴다, 하나 뛴다. 일 대 일 대 일. 야, 구상이 날 살리는구나. 구상이 안 보여. 와, 마지막 한 명은 진짜 안 보인다. 나무 뒤인가? 안, 네, 네, 시, 지, 제발. 그렇지! 치킨! <laughs> 치킨! 나이스! 먹었어! 드디어 먹었어! 역시 응급처치 장비 하나 있으면은 치킨 먹기 아주 간단 간단 very 간단. 아, 여러분들 이거 응급처치 장비 아직도 안 쓰신다고요? 꼭 쓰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좋은 아이템이 어디 있습니까? 최고다, 그죠? <laughs>
We got our windows down, driving down the four oh five, sing along to the radio. Mm-mm. We're gonna make it someday. Nothing's gonna get in our way. We will be the biggest band in town. Mm-mm.